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아침 윤동현입니다. 부산과 경남의 행정통합 문제를 논의하는 실무추진위원회가 구성돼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지난해 시월 민선 팔 기 부울경 단체장들은 특별연합 폐기를 선언했었고, 이와 별개로 경남과 부산이 행정통합 논의를 시작하기로 한 지 사 개월 만에 나온 내용입니다. 어제 열린 첫 번째 회의에서 실무추진위원회 운영 일정을 공유하고 도민과 시민의 의견을 듣는 여론조사 시기와 방안을 협의했습니다. 대략 오월쯤에 경남과 부산의 행정통합을 위한 양지역 주민들의 여론조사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고요. 일방적인 통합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는 없기 때문에 양쪽이 최대한 만족하고 의견이 통일되는, 즉 통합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창원 시민들 중에는 여전히 통합이란 단어를 두고는 예민한 분들이 계시기도 하죠. 언제나 국민들은 무엇은 원하고 있는지 또 무엇을 줄 수 있는지 의견을 듣고 고민하는 것, 정부와 지자체에게 가장 중요한 소재겠죠. 그리고 특별연합을 거쳐서 점진적으로 나아가는 길이 아닌 행정통합이라는 우려가 더해지고 있는 최단거리의 길을 현 단체장들은 선택했습니다. 수도권 과밀화에 따른 지역 소멸 위기 극복, 다시 돌아가서 새로운 길의 출발선에 우리는 서게 됐습니다. 이러한 지역 위기를 돌파하기 위한 또 다른 지원 조직이 생겼다고 해서 첫 번째 초대석에서 다뤄볼까 합니다. 국회가 구성한 인구위기 특별위원회인데요. 저출산, 지방소멸 관련 대책을 점검하고 정부 정책 지원 방안 등을 논의한다고 합니다. 이 특위의 위원장을 맡은 국민의힘 창원특례시 의창구 김영선 의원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들어보겠고요. 알면 돈이 되는 금융상식, 이 순서에선 청년 도약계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흐름 확인합니다. 이영재 리포터입니다.
네, 오늘도 터널 주변이 가장 혼잡합니다. 창원터널, 장유나 창원 측 모두 터널 들어서기 어렵고요. 삼호광장에서 안민터널 쪽으로 더디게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읍 지나온 차량들 도계광장에서 직진 좌회전 신호 두 번씩 기다리고요. 삼일호대로 진입해서는 소개광장을 지나서 동마산 나들목 삼거리 신호 두 번 정도 받습니다. 그리고 해안대로 따라 어시장 지나온 차량들 자유무역 정문사거리에서 우회전 차로가 밀리고 있습니다. 진주는 동진로 시청 사거리에서 진양교 쪽으로 더디게 이동 중이고 또 진양호로는 신안광장에서 인사광장 쪽으로 신호 두 번가량 받습니다. 끝으로 남해제 이지선 김해 방향으로 가락 나들목에서 일 킬로미터 정체가 되고요. 통영 대전간 고속도로 대전 방향으로 북통영 나들목 이 차로 막고 시설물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취업은 쉽다. 보건의료 특성화 대학 마산대학교 협찬 교통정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영지 리포터였습니다. 샵 이이사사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좋은 아침에서 받고 있습니다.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고요. 유튜브로 보이는 라디오 보시고 들으실 수가 있는데요. 엠박스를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엠박스로 실시간으로 저희가 좋은아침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계묘년 새해에도 우리의 시선은 삼백사십만 경남도민을 향합니다. 더 가까이 도민과 소통하고, 더 꼼꼼히 다양한 도정 현안을 해결하고, 더 성실히 경남경제 재도약에 힘을 보태겠습니다. 도민만을 위한 의회다운 의회, 경상남도 의회.
한국무인항공과 함께하는 MBC 경남 드론 아카데미. 국토부 지정 전문교육기관으로 드론 국가기술 자격증 취득은 물론 농업용 드론 개발 및 제작, 항공방제와 항공촬영 등 한국무인항공과 함께하는 MBC 경남 드론 아카데미 공오 이육일 삼공공칠.
미래 교육으로의 전환. 경남교육청은 수업 혁신의 성과를 바탕으로 한 걸음 먼저 미래 교육을 이뤄냈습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아이톡톡을 개발해 대한민국 최초로 학생 맞춤형 교육체제를 도입했는데요. 학교 무선 인터넷망 구축, 학생 일 인 일 스마트 단말기 보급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학생 맞춤형 학습이 가능한 미래형 교육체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경남교육은 대한민국 교육의 변화를 선도하는 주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경남의 미래교육, 경남도민 여러분과 함께 완성하겠습니다.
광고하기 좋은 라디오 광고.
버스에서 차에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라라라 라디오 광고. 예! 식당에서 집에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라라라 라디오 광고.
여기저기 들리는 랄랄라 라디오 광고.
우회전은 그냥 하면 되잖아.
성급한 운전자가 타고 있어요.
오토바이로 못 가는 데가 없지.
난폭 운전자가 타고 있어요.
킥보드? 둘이서 타니까 더 좋다.
고개 운전자가 타고 있어요. 도로에 나오는 순간 모두 교통법규를 지켜야 하는 운전자입니다. 당신은 어떤 운전자인가요? 공익광고협의회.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경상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해 매월 도내 주요 지역에서 해수와 갯벌, 원수와 공기 등 아홉 종 삼백일 건의 생활환경 시료의 오염 실태를 조사한 결과 국내외 원전 영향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해외 핵실험 영향으로 추정되는 세슘이 일부 검출됐지만 전국 평상 범위 아니었고요. 일본 원전 오염수 영향 감시 강화를 위해서 고성 지역도 추가해 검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진주 진양호 공원 살리기 비상대책위원회는 진주시가 진양호 공원에 추진하는 동물복지센터 건립 관련 절차와 터 선정 과정 모두 잘못됐다며 사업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동물복지센터 건립 예정지 인근 주민들은 경남도청 앞에서 가진 기자회견에서 사업 예정지 선정이 주민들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됐다며 경남도가 공모사업 선정 때 이 문제를 철저히 검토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경남도의회 정규헌 의원이 학교 급식의 질 향상을 위한 납품업체 단속반 구성을 제안했습니다. 어제 학교급식 관계자 간담회에서 정규헌 도의원은 주소지만 경남에 둔 다른 지역 업체들이 도내 유통사인 척 입찰에 참여하는 위장업체가 난립하면서 도내 상권 잠식과 유통구조 왜곡 등의 문제가 심각하다며 교육청과 경찰 등이 참여하는 납품업체 단속반을 구성해 지역의 좋은 먹거리가 학교 급식의 질 향상으로 이어지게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경남도는 최근 기름값과 농자재 가격, 전기요금이 상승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업인들을 위해 오백칠십이억 원을 긴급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예산은 농사용 전기요금 인상분 오십 퍼센트 지원, 시설 원예농가 난방 유류 가격 오십 퍼센트 지원, 무기질 유기질 비료 지원, 양봉농가 꿀벌 사육 기반 안정 지원, 한우 소비 촉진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저출생, 인구 절벽 문제 해법 찾기에 나서는 국회 인구위기 특별위원회가 공식적인 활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특위의 위원장을 맡고 있는 국민의힘 창원시 의창구 김영선 국회의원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출생, 뭐 인구 위기, 그리고 뭐 지역 소멸 문제 이런 내용들은 저희가 한 주에 두세 번은 무조건 다루는 것 같은데 이번 특위를 구성하게 된 그 배경도 아마 이와 관련돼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네네.
예, 좀 어떻습니까?
그, 근데 한 주도, 어, 뭐, 한 주도 멀다 하고 다루는데, 구체적으로 어, 뭐를 해야 된다, 그런, 어, 대안이나 그 실천이 어떻게 되고 있다, 이렇게 점검하는 얘기는 자주 들으시나요?
예.
자주 못 들으시죠?
어, 하고는 있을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들은 바는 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
그래서 저출산 문제가 중요하다고 그러고 저출산 문제가 각 나라에서 여러 가지 대책을 세운다고 하고 또 어떤 나라는 성과가 있다 그러고 어떤 나라는 성과가 없다 그러는데 사실은 우리가 정치 뉴스를 common sense로 아는 것만큼 저출산의 원인이나 대책에 관해서 아는 게 사실은 별로 없어요.
음. 예. 예.
문제다 문제다 하지.
음. 예.
그게 어떻게 해결이 돼야 되고 어떤 문제가 돼야 되냐 알지는 못하고 그런 사이에 이십 년 동안에 이백팔십 조의 돈을 쏟아부었는데 이천이십일 년 합계 출산율이 영 점 팔일 명이라서 지금 부부가 두 분인데 한 명도 안 낳는 상황이 돼요.
음. 예. 음.
그래서 지금 인수, 인구 감소 크기가 지금 오이시디 서른아홉 개 국가 중에 두 번째로 크게 이게 감소를 하고 있어서 이거 한국 사회가 없어지는 게 실질적인 지금 위기입니다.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제 특위를 구성하게 됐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지역의 위기다, 뭐 인구 절벽이다 이런 위기에 대한 상식은 우리가 말로 많이 접하고 있고 정확하게 무엇이 문제이고 뭐 국회를 통해서 뭐 정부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는 제대로 듣지 못했는데 이번 특위를 통해서 좀 알 수 있는 겁니까?
네. 네.
어떤 구체적인 활동을 하실 예정이세요?
어, 이제 그 이천이십, 그러니까 이십 대 국회에서도 이제 인구위기 특위가 있었는데 보니까 이제 부처별 보고를 받고 좀 세미나를 하고 그 결의안 채택으로 끝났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일단은 그 저출산과 그 위기와 대책에 대해서 좀 그 알, 좀 알고나 보자. 아, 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이십 대 국회에서 했던 활동들의 핵심들을 좀 정리해서 위원들한테 좀 배포를 하고, 그다음에 각국의 사례들과 그 효용성에 관해서 좀 케이스를 좀 알려줘라.
음.
그리고 각 지자체에서 원하거나 건의하는 안들을 어, 공문을 보내서 좀 취합을 해달라고 이제 첫 회의에 제가 결정을 해서 위원님들의 동의를 받아서 이제 그렇게 진행하도록 했고요.
예.
또 일단은 이제 위원님들이랑 대여섯 번의 회의가 끝나면은 어, 합의한 거는 합의한 대로 입법 조치를 할 거고 행정 조치를 취할 거고, 또 합의 안 되고 심도 있게 토론된 것도 지향점을 가지고 결의문을 채택을 하고요.
음.
그다음에 캠페인들도 좀 하고 해서 어, 이 인구 위기 문제에 대해서 총괄적인 어떤 컨트롤 타워 역할도 하지만 정부가 하고 있는 것을 벗어나서 문화적이고 사회적이고 어, 또 대안적인 그런 일들을 추구해 보려고 합니다.
예. 어, 위원님 말씀, 의원님 말씀 들으면서 정작 난임 부부들의 고통은 남몰라 하고 또 저출산 위기, 이 뭐 현금 지원만으로는 해결이 어렵습니다라는 말씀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여러 가지 불만들이나 뭐 지원 요구 사항들이 있을 텐데 인구특위에서 이제 뭔가 좀 구체적인 계획으로 좀 세부적인 조사로 이 위기를 점진적으로 해결을 해 나가야 될 텐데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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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섯 가지 핵심 과제를 선정했다면서요?
네, 네.
예.
그 이제 저출산 문제랑 관련해서 일과 생활이 조화를 이루고 차별 없는 출산 양육 환경을 조성하는 거, 청년들의 워라밸 정책을 실천하는 거, 영유아 아동 및 노인 등 생애 주기별 돌봄 체계를 확충하는 거, 고령자 고용 연장 및 복지제도 개편 논의를 착수하는 것, 학령 인구 감소에 적용하는 것, 정책 효과성 평가를 위한 제도 보완이나 재설계를 하는 여섯 가지 핵심 과제를 선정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예. 예. 어, 김셰리님께서는 이제 출산이 끝이 아니고 양육까지도 폭넓게 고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씀도 남겨주셨네요. 저출산 문제가 아무래도 가장 시급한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지금 이 지역 위기 인구 절벽에 있어서는요.
네네. 네네.
예. 어, 첫 회의를 앞서 열었다면서요, 위원장님.
네네.
예. 뭐 그때 좀 어떤 이야기들이 오갔는지도 궁금한데요. 뭐 그냥 말씀해주신 이런 내용들이 전반적으로 꾸려졌습니까?
어, 위원님들이, 그러니까 보건복지위에서 그 저출산 대책에 대해서 나름대로 일가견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는 어, 다들 심각한 문제다.
예. 음.
그래서 모두 지혜를 모으자 이런 어, 얘기는 있는데, 지금 이제 저출산 문제가 그 사회의 존폐를 다루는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예를 들면은 이제 국회의원들이나 뭐 일반적인 학자들이나 또 우리 기자분들이나 굉장히 많은 걸 알고 있어야 되는데 사실 많은 것들을 알고 있지를 못하죠.
예. 예. 음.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스스로 이렇게 좀 공부를 해보니까 첫째는 일단 그 남녀들의 자유로운 교제와 어, 좀 그, 어, 섹스에 대한 좀 관용적인 태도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예. 음.
굉장히 우리 사회가 보수적이라서 그런 거에 대해서 엄격한데, 두 번째로는 출산에 관해서 진짜 출산만큼은 국가가 다 책임지고, 그러니까 출산 기본소득을 갖다가 좀 어, 추진을 해야 된다. 사실은 제가 십 년 전에 그 자녀를 세 명 이상 낳으면은 기존 생계비 플러스 어, 백 퍼센트 가산금 이런 세자녀 지원 법안을 제가 입법 제안을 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아동 출, 그러니까 아동 수당 내지는 출산 수당 해서 어 이제 아동이 그게 이제 팔 세가 되느냐, 제가 이제 예, 했을 때는 이제 어 십팔 세까지였는데 그 몇 세까지 아동 수, 그러니까 아 출산 기본수당, 수당, 기본소득 내지는 아동 기본소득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육아 지원에 관해서 일과 그 가정을 양립할 수 있는 워라밸 사회를 만드는 가치의 변화, 문화의 변화가 필요해요. 그게 지금 이제 제가 여러 나라 케이스를 보니까 가치의 변화, 문화의 변화, 그 다음에 가족 중심의 인생 그 라이프 사이클 설계, 이게 없이는 이게 극복이 안 되는 걸로 봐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전문가들을 모시고 좀 심층적으로 검토를 해볼 생각입니다.
예, 어, 물론 참 이게 해외 좋은 사례처럼 펼쳐지면 좋겠습니다만, 어, 대한민국과 또 이 경남의 입장에서 본다면 아, 참 쉽지만은 않아 보이기도 하고, 뭐 보수적인 이런 문화에 대한 말씀도 아까 해주신 것으로 기억합니다만, 또 이게 우리나라 집값도 그렇고요. 이 막상 결혼해서 애 낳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네.
저 또한 지금 결혼한 지가 십 년 가까이 되는데 아직 출산도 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구나.
그래서 예, 좀 특위에서 좀 제대로 좀 다뤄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거 활동금 언제까지 합니까? 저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지난해 사실은 십이월 팔일 날 이게 이제 구성안이 의결되면서 어, 올 십일월 삼십일까지 진행을 하고요. 저는 이제 그거랑은 달리 우리 창원시에서 지금 공공산후조리원을 이제, 어, 시장님께 건의해서 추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 세에서 삼 세까지, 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그래서 언제든지 부모들이 필요할 때 아기들을 면접하고 또 아기들을 데리고 갈 수 있고 언제든지 맡길 수 있는 공공, 그러니까 전일제, 에, 그 공공산후조리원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요.
예.
지금 그 의창구 북쪽에 그 북면 동읍 쪽에 국가산단을 유치를 하는데, 국가산단이 유치하면 거기에 들어오는 기업들에게 그 창원에서 있다가 없어진 사원 아파트나 사원주택을 공급하게끔 해서 그 입사하는 분들이 일정한 소득이 되고 아기를 키울 때까지 주거 비용을, 어, 절감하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또 정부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또 다른 부분들도 보이지 않는 부분들도 보기 위해서 인구특위가 구성됐다라고 앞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네. 네. 네, 네.
예, 앞으로 그, 어, 십일월 말까지 또 예정돼 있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좀 다양한 이야기 좀 많이 들어주시고요.
네. 네, 네.
어, 저도 이제 서울에서 한 십여 년 살다가 경남 내려와서 또 이렇게 좀 방송을 하고 있는데 분명 뭐 저도 딱 하나 정리해서 말씀드리기는 상식적으로 부족한지 모르겠습니다만 분명 부족한 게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좀 많은 예, 고민을 좀 해주시고, 어, 좀 희망의 빛을 더욱더 많이 보여주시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국민의힘 창원 의창구 김영선 의원이었습니다.
네, 알면 돈이 되는 금융상식 시간으로 이어갑니다. 경남은행 본점 영업부 손준식 피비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앞서 뭐 초대석 인터뷰 들으셨겠습니다만 청년들이 고생이 많고요.
네, 네네,
청년들 때 이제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하면 예, 저처럼 힘든 케이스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청년 도약 계좌에 대해서 오늘 <laughs> 짚어주신다고요?
네.
예.
네, 청년도약계좌는 청년들의 중장기 자산 형성을 지원하기 위한 청년 적금 정책으로 현 정부에서 처음에는 십 년 만기 시 최대 일억 원의 목돈을 마련을 약속하며 화제가 되었던 상품입니다.
예.
이후 십 년이라는 긴 기간에 대한 부정적 인식과 정부 출범 이후 재정 부담 등을 감안하여 최종적으로 월 최대 칠십만 원을 오 년 동안 납부하면 은행 이자에 더해 정부 지원금을 최대 육 퍼센트까지 추가 지원하여 가입자가 만기 시 최대 오천만 원의 목돈을 탈 수 있도록 조, 조정되었으며 올해 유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음. 예. 청년들이 착실하게 또 살고 알뜰살뜰하게 지낸다면은 뭐 무조건 해야 되는 그런 예, 제도로 보이는데 청년 도약 계좌 그러면 가입하는 조건이 따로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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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앞에서 잠시 언급했듯이 납입 한도는 월 최대 칠십만 원이며 오 년의 의무 가입 기간이 있습니다. 가입 대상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인데요. 다만 병역 이행을 한 경우에는 병역 이행 기간으로 최대 육 년은 연령 계산 시 미산입됩니다. 예를 들어 만 삼십오 세 청년인데 이 년간 군대를 다녀왔으면 이 년을 빼서 만 삼십삼 세로 계산하여 가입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음. 예.
남자들은 이 부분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겠네요.
네.
예. 아, 그리고 이제 소득 조건이라는 게 막상 이게 우리가 가입을 하려다 보면은 꽤나 복잡할 때도 있고 놓친 부분도 있거든요.
네네.
뭐 조금 더 들어가서 좀 구체적인 추가적인 내용이 있으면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소득 조건은 개인 소득 육천만 원 이하 및 기준 중위소득 백팔십 이하 이 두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개인 소득의 경우 성과금 및 상여금, 복지비용 등 본인이 수령한 전체 소득을 기준이며 소득이 전혀 없는 경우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예.
또한 기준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중위소득은 전체 가구를 소득 순서대로 세웠을 때 중간에 위치한 가구의 소득을 말합니다.
음.
매년 정부에서는 이 중위소득을 토대로 각종 경제지표를 반영한 국민 가구 소득의 중간값을 발표합니다. 이것을 기준 중위소득이라고 합니다. 매년 달라진데 참고로 이천이십삼 년 기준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는 일 인 가구의 경우 약 삼백칠십만 원, 이 인 가구의 경우 약 육백이십만 원, 삼 인 가구의 경우 약 팔백만 원, 사 인 가구의 경우 약 구백칠십만 원대가 되겠네요.
예. 어, 앞서 이제 정부 지원금 추가 지원 이런 내용도 있지 않았습니까?
네네.
예, 뭐 어떤 걸 추가 지원한다는 겁니까?
네, 정부 지원금은 삼 퍼센트에서 최대 육 퍼센트로 가입자가 납입한 금액에 비례하고 소득 수준에 따라서도 차등 적용될 예정입니다.
예.
가령 소득이 낮은데 최대 금액이 원, 월 칠십만 원을 납입하면 육 퍼센트의 지원금을 지급받, 지급받는 구조입니다.
그렇군요.
네네.
요즘 뭐 은행권에서 금융권 이런 거에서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금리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이 계좌 금리는 좀 어떻습니까? 높습니까?
음, 아직 금리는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다만 전 정부에서 출시한 청년 희망적금과 비교한다면 대략적으로 오 퍼센트 수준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음.
거기에 청년 희망적금과 마찬가지로 계좌에서 발생한 이자 소득 등에 대해서는 전액 비과세할 예정입니다.
예. 청년 희망 적금과는 그러면 차이가 있는 겁니까? 비슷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름은.
네네. 네, 전 정부에서의 청년 금융상품으로 청년 희망적금이 있었다면 현 정부에서 청년 금융상품으로는 청년 도약계좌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가입 대상이나 이자 소득이 비과세되는 점 등 일정 부분 공통점도 있지만 크게 네 가지로 차이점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음. 예, 말씀해 주시죠.
네, 첫 번째는 소득 기준 부분인데요. 총급여, 청년 희망적금은 총급여 삼천육백만 원, 종합소득 이천육백만 원 이하였으나 청년 도약계좌는 개인소득 육천만 원 이하로 완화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납입 가능 금액 부분으로 청년 희망적금은 월 최대 칠십, 오십만 원이었으나 청년 도약계좌는 월 최대 칠십만 원까지로 증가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지원금 지급 방식인데요. 청년 희망적금의 경우 지원금을 만기 시에 지급하였으나 청년 도약계좌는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의 지원금을 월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네 번째는 만기 기간이 청년 희망적금은 이 년, 청년 도약계좌는 오 년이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오늘 청년 도약 계좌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좋은 점만 들렸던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뭐 조심하거나 아니면 뭐 단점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네. 네. 음, 단점은 크게 눈에 띄진 않지만 굳이 찾아본다면 오 년이라는 긴 납입 기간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아.
오 년간 인내하고 참아야 한다는 점이 상당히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예.
아직 결혼, 이직 등의 이슈로 변동성이 큰 사회초년생에게는 매년 상당한 금액이 묶이는 게 고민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실제로 전 정부에서 출시한 만기 이 년 청년 희망적금도 출시 당시 폭발적 인기를 얻었지만 출시 후 칠 개월 만에 약 삼십만 명이 넘게 중도해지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예. 음. 아무래도 이제 기간이 길다 보면 이게 납입하는데 부담이 생길 때가 꼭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청년 희망 적금 기존에 만약에 가지고 있다면 청년 도약 계좌 유월에 출시가 되면은 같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청년 희망적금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서 삼월경에 이 년 만기가 종료되는데요.
예.
더 이상 추가 가입이 불가하고 약정된 장려금을 지급하면서 사업을 종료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음.
다만 청년 희망적금을 기존 가입한 사람들도 청년 도약계좌를 가입하게 할지 못하게 제한할지는 올해 유월 청년 도약계좌가 출시되기 전에 구체적인 사항이 정확하게 나오면 그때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서 삼월경에 청년 희망적금이, 예, 전 정부의 희망적금이 만기가 되기 때문에, 어, 이 점은 참고하시고 이번 해가 아닙니다.
네네. 네. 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청년 또 희망적금 그리고 또 앞서 청년 소득 계좌에 대해서 예, 비교를 해주셨습니다. 청년 도약 계좌죠.
네네네.
손준식 피비팀장, 경남은행 본점 영업부의 손준식 팀장과 오늘 함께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유튜브 실시간 채팅으로 많은 좀 불만도 쏟아지는 것 같고요. 솔직한 얘기도 있는 것 같은데 아이 출산 정책, 어, 투자도 강화가 돼야 될 것 같고 너도 나도 서울로만 가고 있다. 이대로 이 지방 우리 지역을 떠나보낼 수는 없습니다. 희망이 좀 남아 있어야 될 텐데요. 이런 쓴소리도 많이 남겨주고 계십니다. 앞서 인구특위가 예, 조성이 됐다고 하니까요. 물론 기대는 합니다만 여러 우려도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김영선 의원은 또 우리 지역의 의원님이니까 조금 더 우리 지역의 문제점도 잘 파악해 주시고 많은 도움을 주시면서 이 경남에 사는 우리 청년들의 자존심, 자부심을 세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아침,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좀 남는 밤새 코트 그 속에 나를 쏙 감추고 걸음을 재촉해 걸었어. 그런데 사람들 말이 너만 아직도 왜 그러니? 그제서야 둘러보니 어느새 봄이.
손잡고 걸을 사람 하나 없는 내게 달콤한 봄바람이 너무해.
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 봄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피어나 눈앞에 살랑거려도
난 다른 얘기가 듣고 싶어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버린 오, 봄 사랑 벚꽃 말고
봄 사랑 벚꽃 말고
봄 사랑 벚꽃 말고.
봄 사랑 벚꽃 말고 손에 닿지도 않을 말로 나 꿈틀거리게 하지 마라. 맘 먹고 밖에 나가도 막상 뭐 별거 있나?
손잡고 걸을 사람 하나.